똥아, 이건 뭐야?
호자야, 이거 봐. 이게 사람 <laughs> 얼굴인데 이게 치아고 이렇게 만들어서 치아를 여기다 놓고 막 이렇게 고치나 봐.
얼굴인데 입을 벌리고 있어. 이빨을 빼, 뭐, 뭐야, 막 교정도 하고 뽑아서 놓고 막 심고, 어, 이건 햄버거 만들기인데 무섭다.
뽑아서 막 얘 쑤셔 넣고. 우와, 됐다, 무서워.
무서운 장난감도 세상에 많구나. 헤헤. 버스와 기차 친구들도 있어.
우와, 이거는, 이거는 저기, 어, 제과 빵이나 뭐 쿠키 이런 거 만드는 건가 보다.
응. 아, 그런가 봐.
우와, 호자야.
오븐이 있어.
완전 완전 재밌어 보여. 오, 대박.
똥똥아, 진짜로 해보고 싶은 건 사도 돼.
어?
내가 열심히 일할게.
음...
음, 똥똥이 어딨어?
아, 나 여기 있는데 호자 진짜야?
<laughs> 똥똥아, 난 네가 눈에 안 보이면 너무 걱정돼. 그 눈이 항상 너한테 가 있잖아, 똥똥아.
어, 음, 맞아.
음, 눈앞에서 사라지지 마.
알았어.
똥똥이는 먹는 거에 자주 꽂혀요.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에도 꽂혔어요.
아이스크림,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호자야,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렇게 아, 아이스크림 사줄게. 가자.
음.
보드게임은 안 좋아해?
어, 더 어릴 때 많이 해봤어.
오, 추억의 부루마블이다. 뭐 했었던지 기억나는 이름이 있어?
어, 나 부루마블 했었고, 어, 그거, 그거 했었고, 그리고 일로 와봐.
부루마블 여기 있어. 이건 나도 했는데 옛날에. 호텔이 제일 좋아.
와, 변기통 이건 뭐야?
어디로 변기통도 있어?
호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변기통. 누가 물을 맞게 될까래. 헐, 물을, 물이 나오나 봐.
Oh my god.
음, 복불복 물 맞는, 변기물 맞으면 기분 더럽겠다.
복불복 변기통. 이거는 기억난다. 이빨 하나씩 눌러서 탁 하고 입이 닫히면은 그 사람이 야쿠르트를 먹는 게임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호자야, 호자야, 너 이 할리갈리 이거 해봤어?
응. 응, 안 해봤어.
이거 되게 쉬워.
난 머리 쓰는 건 안 해.
아, 이거 머리 그렇게 쓸 필요 없는데.
뭔데?
이거는, 이거는, 어, 다들 카드를 딱 뒤집어 놓은 다음에
간단하게 설명 좀 해요.
그림이 안 보이게 뒤집어 놓고 각자 한 명씩 순서대로 그림을 하나하나 펼쳐서 딱 가운데다 놔. 근데 같은 같은 과일이 딱 합쳐서 다섯 개가 나오면 그때 하고 치는 순발력 게임이야.
땡 하고 아, 약간 순발력 게임 같은 거구나.
근데?
그러면 난 안 할래. 난 느리거든. 무조건 져.
맞아, 넌 항상 무조건 지지.
맞아. 음, 그래도 설명 고마워.
음,
할리 갈리
다음에 해볼래?
안 한다니까.
알았어.
음, 어, 바닷속 친구들, 우리가 그려봤었던 친구들 여기 다 있어.
내가 좋아하는 공룡이랑, 어, 해,
맞아.
이것 봐.
범고래도 있다. 아이, 저기 잘 안 보이네.
어, 와, 고래도 이쁘고. 헉, 이것 봐. 티아라, 티라노사우루스.
음, 똥똥이는 이렇게 공룡을 좋아해.
난 공룡이 너무 좋아.
무섭지는 않아?
공룡이랑 살고 싶어.
여러분, 똥똥이는 전생에 공룡이었나 봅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머리가 있는 공룡 선물 세트입니다. 어? 뭔가? 이 소리는 뭔가요? 어? 움직이는 친구가 있어요.
보세요. 보세요.
<laughs> 와, 옆으로 움직인다.
헐, 개라고 진짜 옆으로 움직여요.
귀엽다. 근데 눈이 또 초롱초롱해.
대박. 귀여워요.
이런 장난감을 갖고 놀다 보면 이제 간장게장은 못 먹어요.
하지만 호자는 잘 먹지요.
그러니까 아, 그걸 여기서 말하면 어떡해. 음. 그거는 또 문어니까 또 동글동글 도는 거 아닐까? 그러네.
맞네요. <laughs> 어, 너무 웃겨.
와, 이거 이 세트 재밌네요. 아,
와, 호자야, 이것 봐. 큰 공룡도 있는데 애기 공룡도 있어.
흥분했어.
그리고 이것 봐.
똥똥이. 애니 공룡.
짠! 완전 귀여워. 다 애기 공룡들이야.
눈이 커, 애기라서.
대박. 어, 너무 귀여워.
공룡 알 키우기도 있어요. 이거는 물에 넣어놓으면 공룡이 나오나 봐요.
네, 공룡이요. 근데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커진대. 됐다. 됐다, 커져요.
어휴, 어떤 놈이야? 동물 사파리도 있다.
어, 공룡 만들기도 있다.
만들기도 있다. 스티로폼으로 공룡을 만들어 보는 건가 봐.
아, 너무 흥분되는군.
어,
흥분, 흥분돼, 흥분돼, 흥분돼.
똥똥, 똥똥 흥분을 가라앉혀.
나, 나.
자, 날 한 대 쳐. 흥분을 가져. 와!
와.
시강이 뭐야?
아, 시선 강탈이란 뜻이야, 호자야. 에휴, 호자야, 너 몇 세대니?
똥똥한. 자, 아이들의 시선 강탈할 포크레인과 자동차 시리즈.
호자야, 우리, 우리 포크레인 했었잖아.
어, 그러니까, 어, 그럼 포크레인 그리.
기억나? 이것 봐, 이것 봐. 우리가 그렸는데 실패한 포크레인이야.
<laughs> 그러게, 여기 멋있어.
와, 실물은 진짜 멋있는데. 응.
어, 난 포크레인 여기서 자고 싶다. 음, 음, <laughs> 아, 자꾸 뭘 먹어, 똥똥아.
아우, 먹어버리자. <laughs> 아, 나 배고파, 호자야.
옆에 덤프트럭도 있다.
오, 멋있다.
음, 코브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야?
호자야, 이것 봐. 우와, 무선으로 움직인대.
어, 이거 좀 무서운데? 이렇게 리모컨처럼 움직이나 보다.
헉, 됐다 무섭게 생겼어.
어, 어, 이거는 엄마 깜짝 놀래켜 드릴 때 좋겠다.
헐, 무서워. 응. <laughs>
뽀로로, 뽀로로 차들이 여기 많네.
뽀로로 구조대, 뽀로로 경찰놀이, 뽀로로, 뽀로로 어린이 버스.
구조대. 경찰놀이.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다 타있다, 애들이.
어린이.
뽀로로 친구들. 어, 버스 타고 학교 가나 봐.
그런가 봐.
오, 빨래놀이. 여기 드럼 세탁기 싸게 파네요.
빨래놀이, 빨래놀이.
삼만 칠천팔백 원에 드럼 세탁기 살 수 있어요.
우와, 대박. 엄청 저렴해.
다리미까지 세트로 공짜로 원 플러스 원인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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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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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봐.
어, 뭐야 이건 또?
달림이 아이스크림 가게라서 진짜 아이스크림이 나온다.
헐. 어, <laughs> 진짜 아이스크림 나오네. 똥똥아, 이걸 사가지고 이걸 빼먹어.
우와. 응. 와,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먹는 솜사탕이다.
어? 이거 설탕 넣어야 돼.
응, 응, 응. 아이고, 이거 먹고 싶다.
솜사탕 만들.
이거 먹고 싶다.
그래, 이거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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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만 구천팔백 원에 솜사탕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이거 사자고?
응.
어? 네, 다음은 냉장고. <laughs> 냉장고 놀이다.
냉장고. 이씨, 자연스럽게 넘어갔어. 어, 내 손에 끼우나 봐.
와일드 다이노.
내 손에 끼우나 봐.
어, 그러네. 이렇게 어, 손가락에 끼우는 공룡 시리즈예요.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어. 한번 해보고 싶다. 궁금하네. 어, 손가락에 끼우는 공룡 시리즈예요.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어. 한번 해보고 싶다. 궁금하네. 색깔만 다른 거 같은데 똥똥아.
아니야, 이것 봐. 여기 나는 으르렁거리고 무엇이든지 물어뜯을 수 있지.
음.
어디 한번 날 한번 건드려.
어, 요거는 또 권총 총 시리즈다.
와우.
남자친구들이 좋아하는.
와우. 호자야, 나 이거 권총 사서 너 쏴도 돼?
아!
구마? 이거, 이거 언니, 언니 좋아하는 리라쿠마인데?
리라쿠마네. 이거 집 꾸미기인가 봐.
이거 어떻게 들어있는 거지?
리라쿠마가 맞는 것 같아.
음, 내가, 호자, 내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리라쿠마 광팬이야.
세상에서, 어. 음.
헉, 여기도.
어, 이건가 보다.
헐.
리라쿠마 옷을 <laughs> 벗어서 걸어놨네.
헐, 리라쿠마 그럼 진짜 몸속은 어떻게 생겼을까?
침대도 리라쿠마고. 그거는 호자같이 생겼을 수도 있어. 오십 센티미터를 못 가요. 똥똥이 <laughs> 미니언즈 잡았네요. 안녕 미니언즈.
아, 너무 귀엽다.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나 미니언즈. 아, 이거 리라쿠마지? 어.
<laughs> 이거 아이언맨, 토르. 어? 얘 누구야?
오, 마블 시리즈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엄청 많네요.
그러네요.
오, 어벤져스. 얼마 전에 나벤져스라는 블로그를 봤는데 참 재밌더군요. 어, 이분이 대장이셔. 아까 누워 주무시던 분들.
아, 그러네.
어, 요, 이분은 열심히 일하는 중입니다. 서 계세요. 음, 계속해서 제국을 사수하시기 바랍니다.